안녕하십니까. 어, 꿀벌아고마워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원웅입니다. 오늘도 변함없이 저희 유튜브 채널 꿀벌아고마워 채널을 이용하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. 아, 오늘 여러분에게 소개드릴 매물은요, 강화군 강화읍 국화리에 위치한 이 차선 도로와 접해 있는 계획관리지역 총면적 천삼백십삼 평이 되겠습니다. 앞에 보고 계시고 있는 이 답이 지목이 답으로 되어 있는데요. 어, 하루 종일 해가 잘 들고요. 어, 주변이 어, 수려한 산으로 이렇게 덮여 있고 둘러싸여 있는 조용하고 아늑한 그러한 전원마을입니다. 어, 본 부동산은 이제 이 차선 도로와 바로 접해 있고요. 어, 전기 모두 들어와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현재는 부동산이 에, 지목이 답으로 되어 있고요. 어, 농사를 짓고 있는 그러한 토지가 되어 있습니다. <clears throat> 어, 절대 농지는 아닙니다. 일반 농지가 되어 있습니다. 어, 상공에서 바라본 토지 지적도 경계선의 모습입니다. 아, 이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라서 건폐율 사십 퍼센트, 용적률 백 퍼센트가 되어 있고요. 어, 저쪽 산 아래쪽 집 있는 쪽으로, 어, 이 차선 도로와 접해 있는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. 이쪽 아래쪽에는, 어, 구고로 연결돼서, 어, 좀 하천이 흐르고 있죠. 자, 토지이용 계획서를 잠깐 확인해 보시겠습니다. 지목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. 어, 토지 모양은 약간 이렇게, 어, 기, 긴 모양으로 되어 있죠. 근데, 어, 저쪽, 어, 산 아래쪽으로 이천 도로하고 접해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아래쪽으로는 구거와 연결이 되어 있죠. 하천과 연결되어 있습니다. 어, 그리고 좌우측은 이제 도로가 다 나 있죠. 도시계획상 도로가 다 되어 있는 겁니다. 어, 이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이고요. 건폐율 사십 퍼센트, 용적률 백 퍼센트입니다. 그래서 개발 가능한 것은 이제 뭐 단독, 다중, 어, 다가구, 연립, 다세대, 제일 종 근생, 이 종 근생, 그리고 뭐 의료시설, 집회 문화시설, 어, 숙박시설 등 다 가능하게 됐습니다. 아, 지금 화살표 깜빡이는 이 부분의 부동산인데요. <clears throat> 지금 바로 앞쪽에는 이제 하천, 구거로 연결되어 있고요. 하천으로. 저 산 아래쪽에는 이 차선 도로로 연결되어 있는 계획관리지역 천삼백십삼 평이 되겠습니다. 어, 현재 이 부동산 위치만 하더라도요, 어, 주변에 아주 멋진 호수가 있고요. 아주 경관 참 좋더라고요. 어, 그리고 워낙 커서 아주 주변이 더, 어, 멋지게 보이죠. 지금 겨울이라서 이제 얼음이 얼어 있는데요. 또 이 호수 주변에도, 어, 토지 주변에는 멋진 둘레길도 많이 있고요. 어, 보십시오. 아주, 어, 수려하죠. 어, 수려한 산으로 둘러싸여 있고, 어, 또 하루 해가 잘 들고 주변의 경관이 좋습니다. 그리고 또 본 부동산 주변에도요, 아주 깔끔하게 정비되어 있는 그러한 전원주택 단지가, 아, 여러 군데가 있습니다.
아, 그리고, 어, 이것도 지금 이제, 에, 강화군만 해도 이제 관광으로, 관광 강화군 지정되어 있죠. 여기에도 그 체험마을도 지정되어 있고요. 또 관광도시 강화의 겨울 축제 놀이장도, 어, 여기서 예, 예, 개최가 되는 그러한 마을입니다. 어, 전반적으로 볼 때 서울에서도 가깝고요. 인천에서도 가깝고, 그래서, 어, 본 부동산은 이 차선 도로와 접해 있는 계획관리지역이기 때문에, 어, 다양한 용도로 창고용지, 전원주택, 공장, 뭐, 어, 숙박시설 등 다양한 용도로 활용이 가능한 그러한 부동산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제가 강화군 강화읍 국화리에 위치한 이 차선 도로와 접해 있는 계획관리지역, 어, 천삼백십삼 평을 여러분에게 소개드렸습니다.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에게 다시 한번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. 본 부동산에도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. 그리고 다음번에도 어, 더 좋은 매물을 여러분에게 소개할 것을 약속드리면서 어, 모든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